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가 한 팀, 한 팀.
로스레온스 거의 안 내리네. 와, 진짜 몇 명 내릴까? 존나 많이, 진짜 졸라 많이 내릴 것 같은데? 페카도에 몇 명 떨어지나 일단 봐야겠다.
임팔라 두 팀.
한 스쿼드, 두 스쿼드, 세 스쿼드.
저 오래 살고 싶은데.
세 스쿼드 떨어졌거든요? 페카도에. 다 떨어질 것 같은데? 잠깐만. 갈 거예요, 말 거예요?
가요?
가자.
저도요?
다 가야죠, 가는 거. 야, 안 올 거야, 아마. 제 경험상 안 올 것 같은데, 안 오죠? 온다, 씨발.
어, 아이,
아니다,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고? 이걸?
안 와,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진짜요?
안 와, 안 와, 안 와.
아, 진짜?
안 와요, 안 와요.
그래?
어, 안 와, 안 와. 없죠, 주변. 낙하산.
네, 안
와, 진짜 한 명도 없네.
한 명, 저기 창고 쪽에 한 명 내렸다, 한 명.
보여요.
육십, 칠십오.
어디 쪽이에요?
핑 찍어드릴게요.
아, 육십, 칠십오 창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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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 핑, 노란 핑. 한 명 내렸어, 한 명. 여기 빨리 파밍하고, 쟤 정리하고.
와, 와, 진짜 여기서 뜨집을 가네.
이 층 털고 계신 분 있어요, 지금?
저는 좀 먼, 먼 쪽 왔어요. 그 작은 집.
아, 다른 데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기 그럼 짤 파밍 돌아주세요. 여기 주변.
네. 저에게 딱 자, 맞는 곳이죠, 이런 데. 좋아. 파밍 끝났어요, 연료통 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 인분, 인정.
오케이, 오케이, 인정. 여기 은근 파밍 괜찮네.
아, 근데 파밍 자체는 뜨뜨집이 진짜 실속 파밍이지.
짤짤짤.
존나 빠르긴 하지.
그니까, 파밍, 그니까 좁은데 템이 진짜 많이 물려 있어서
어, 나쁘지 않아.
그니까.
솔직히 한 명 파밍으로는 최고고.
그, 제가 주변에 좀 찌질한데 좀 둘게요, 여러분. 창고 이런 거.
네네네.
음.
그 노란 핑 조심하세요, 노란 핑.
아, 네. 아, 그 반대로 가고 있어요. 혹시 분수 파악이라도 잘해야지.
네, 그러세요, 형님. 분수 파악이라뇨. 포지션 확인이지.
아우, 너무 그럴듯하고.
나를 약간 생각하죠. 어감이가 다르잖아요, 어감이가.
음흠.
뜨, 이, 이 층 터졌어요?
예, 이 층 다 털었어요.
원배율 남는 거 없죠?
예, 하나도 안 나왔어요, 일단.
어, 저기를 정리하러 가야겠다. 쟤를 창고. 지금 털고 있을 거야, 아마. 뜨뜨님 저랑 둘이 가보죠. 릴카님은 파밍하고 계세요? 여기 삼렙 가방, 여기 삼렙 가방, 뜨뜨님, 여기 삼렙 가방.
일 층 다 털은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먹으러 갈게요. 일 층, 잠깐만요.
아, 원,
일 층 다 안 털린 것 같아서. 어, 어, 야, 야, 조졌다.
너무 쓰레기인데, 파밍?
저도 파밍 끝? 파밍, 그니까, 먹을 게 더 이상 없어요, 여기 이제. 어, 미니. 거예요?
이거, 이거 드세요, 이거 드세요. 소형기랑 대탄. 저, 원별만 있으면 돼.
백익은 있어요.
소형기 드세요.
저도, 네.
하나 오토바이. 하고 지금 제가,
쟁, 쟁가?
어, 나, 나 오늘 대회 중에 처음 배율 먹었어.
어?
절로 갔다. 보이시죠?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몰래 붙어서 잡아보죠.
오케이.
오토바이 쪽으로 가서 오토바이 탈 때 잡을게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네.
그러니까 제가 파밍하고 저기 창고까지 털 거예요, 아마. 그리고 오토바이 세워둘 건데, 오토바이 털고, 털고 오토바이 타러 가는 거 잡으러 가죠.
남는 거 없나? 남는 거?
저기 미니버스 한 대 있다.
남는 거 먹자, 남는 거. 아니야.
<laughs> 어, 뜨, 뜨뜨니 상황에서 발걸음이 당차시네? 자신감이 넘쳐 발걸음에서.
어, 카고 드셨네요?
이제 먹을 거 없나?
<laughs> 네.
대휘님도. 아, 근데 대회에서 카고 안 좋다고 다들 얘기하시던데.
가자, 그냥.
예, 근데 이거는 이벤트성이니까.
뛴다! 지금 뛴다! 지금 막사, 막사. 저 동그란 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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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손으로 붙는다. 지금. 왼손. 왼손으로 뛰는 중. 펌프 샷건 들고 있었고, 어디 있는지, 제 에이알 뭐 들고 있는지는 못 봤어요.
차를 구해볼까?
오케이. 이거 그냥 오, 좀만 기다렸다가 어차피 저희 파밍하기 귀찮잖아요. 얘한테 파밍 다 시키고 오토바이 탈 때 빡 죽이죠.
저 본 거 같기도 해요. 제가.
아, 아, 씨발.
에반데?
볼 수 있어.
저기 끝에 있어요. 기다려봐요. 그쪽으로 갈게요. 수류탄 튕겨져 나갔다.
떨어진다.
어딘지 위치 보셨어요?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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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노란핑. 대기. 제가 갈게요. 그쪽으로.
네.
돌아서 오는 거 조심.
수류탄 아니야?
왼쪽으로, 어?
어, 제, 자살, 자살, 자살!
잠깐만.
대기. 일단 살리고 천천히 할게요.
어?
오케이. 빼고보겠다. 여기서 그냥 잡을게요.
네.
개꿀!
자살을 하네.
킬 먹으러 가자!
그 에스알 cheek pad 필요하신 분이에요?
킬, 킬 드시고 오세요. 저요, 저요, 저요.
레드 도트 필요하신 분?
저도요.
아, 그럼 하나씩 드릴게요. 어, 저, 어, 다행이다. 화면 멈춤.
잠깐만요. 어, 쏜다.
멀리서 쏘는 거야. 얘 잡아도 돼.
와우.
위치 발견.
저도 발견.
어디에요?
하나 헤드? 헤드 맞은 것 같은데? 불 때문에 잘은 못 봤는데 헤드 맞췄을 거예요, 아마.
오케이. 아, 해도 되겠다.
대희님 배율은 있어요?
아니야, 아니야.
사배율 드릴까요?
내 카고에서 좀 끼울게.
네.
감사합니다.
연막 깠어요. 연막 까고 짤라고 한다.
확인.
네.
대희님 보여요, 혹시? 신발 받았고, 헤드 못 받았어요.
한 대.
이렇게 몽샷이었고. 저 파밍하면서 그냥 어그로 끌어볼게요, 계속.
얘 이거 봐주실래요? 제가 붙을 테니까.
쟤 빠진 것 같은데? 빠진다. 뒤로 빠졌어요. 뒤로 빠짐, 뒤로 빠짐.
어, 빠진다, 빠진다. 한 대.
총 쏘는 거 주고.
빠졌다.
뭐야, 이거.
대희님.
여기 배열.
못 잡고.
그거 시체 파밍 다 했죠?
예, 시체 파밍 다 먹었어요. 저 사삼영.
이거, 여기, 저는 오 탄 많아요.
오 탄 부족하신 분.
영일일.
이거 쩌리 털죠?
오탄 육십 발.
오 탄 육십 발? 형님, 아, 오케이.
응.
잠깐, 일로 와봐요. 잠깐만. 나 몇 발이지? 아, 꺼드릴게요.
혹시 구상 한 개만 줄 수 있어요?
예.
딱 한 개만.
예.
Thank you.
이거 쩌리 털고, sawed-off 먹어야겠다. 쓸 일 있을 것 같아.
아, 나 헤드 박았어야 됐는데. 방금 두 번째 샷을 헤드 박았으면은 아마 그거 됐을 텐데. 기절 떴을 텐데. 내가 너무 빨리 썼어. 삼투 끼고 있어.
조끼 일 렙이라도 보이면 알려주세요.
어?
여기, 여기, 안에. 여기.
오케이.
찍어놨어요. 안에 이렙 조끼.
릴카님 이거 드릴게요, 오 탄.
어, 저 오탄 이제 백육십 발이네.
어, 그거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저도 많아가지고.
아, 잘 들고 다닐게요.
와, 파밍 진짜 너무 좋다. 와, 편안한 거 봐. 사막맵.
<laughs>
뜨뜨님 저랑 차 구하러 갔다 오죠.
오케이.
차 구하러 갔다 오고, 릴카님은,
마배 하나만 있으면 풀 파밍 거의.
네.
릴카님은 여기서 대기.
예.
저쪽에 아까 미니버스 한 대 있었거든요.
여기, 그러니까 라인을 알려드릴게요. 이쪽에도 하나 있고, 이쪽에도 하나 있고, 여기 올라가는 길에 아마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네. 네. 오케이, 오케이. 가면서 그러면 이거 미니버스 일단 타고 차 구하, 가면서 차 구하죠.
오케이, 오케이.
제가 릴카님 태울게요. 미니버스가 튼튼해서 좋으니까. 기름 많아요?
딴 데 차 알아보러 다닐까요? 아니면은 딴 데 가지 말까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릴카님 금방 태워올게요. 교전은 혹시 모를 교전 생기면은 싸워야 되니까 일단 태우고 올게요.
밥에 남는 거 없죠, 혹시?
대희님 드렸어요.
오케이. 현명한 선택. Nice supporting. 멋지십니다, 형님.
아, 뿌듯해요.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진짜 파밍 진짜 너무 좋다. 와, 스크림에서 이런 파밍? 아, 대, 대회에서 이런 파밍?
저희가 자리를 잡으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이 좋은 능선 없나?
라인. 혹시 파츠 남는 것들 있으면 저한테 좀 버려주세요.
오케이.
아, 파츠 남는 것도.
엠포 주웠어요.
수직 손잡이 하나 드릴게요. 여기서 수직 손잡이 하나 것 같아요. 잠깐만 털게요. 여기 파밍하는데 이십 초도 안 걸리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저희는 여기 털고 있죠.
넵?
얘가 먹었구나. 생각해보니까. 아, 먹은 데다, 먹은 데.
아, 아무것도 없어.
여기 앞에 미니버스 한 대 더 있다.
다시 가는 중.
아, 여기.
이, 다 털린 건가, 그냥? 템이 안 좋은 건가?
템이 안 나, 아, 그, 안, 아, 안 좋은 거예요.
아, 쓰레기인 거구나.
네. 살짝 정크야드급?
어, 그, 아, 왜 그러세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거보다는 더. 네. 아, 혹시 후라이팬 있으세요?
아니요, 아니요. 있어요, 거기?
여기 후라이팬 있어요, 일 층에.
오케이.
여기도 파밍할 때 있고, 저기 중앙에 연결다리, 저기 중앙핑 쪽 있잖아요. 저기도 파밍 좀 서로 나오고.
뒤에 차 소리.
아, 잠깐만. 에베스, 잠깐만.
차 소리, 차 소리!
버스, 버스, 버스!
차 소리다.
지나가고.
지나갔어요?
아, 이거 좀
한 대! 카구팔 원잇!
아, 좋았다. 아깝다.
아, 머리 맞았어야 되는데, 개뽀에로다가. 까비.
아, 이거 패치가 안 된 상태네, 지금. 나 쏜다, 멀리서. 잠깐만 나와주실래요?
네.
형님, 일로 와보세요. 수직 손잡이. 여기 안에.
아, 먹었어. 괜찮.
아, 오케이.
Thank you.
손잡이 남는 거예요?
예.
네, 드릴까요?
저 좀 주세요.
버스 뒤에 떨궈놨어요.
네네네.
산마틴 쪽에 사람 있는 것 같고.
서클 바뀌니까 출발 준비.
가자, 가자, 가자.
미니버스 두 분이서 타세요.
예.
한 대씩이요?
이거 근데 미니버스가 오히려 좀, 안, 이거 도로가 되게 안 좋아서
이거 끌 수 있겠어요? 네.
미니버스 속력이 안 나오거든요?
네, 이거 돌을,
이거 그냥 가다가 맞으면은 그냥 바로 내려요.
네, 그냥, 그냥 싸워요. 그냥 싸워요. 어차피 미니버스 튼튼하고, 그 엄폐용으로 쓸 거라서.
뒤에 하나 보인다. 이백오십. 능선 해우소 쪽. 여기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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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어, 보인다.
어떻게 할 거예요?
저희 여기 자리 잡죠, 여기. 자리 너무 구득인가?
저 배율 없어요.
여기 좀 안 좋긴 해요. 사방에서 맞을 수 있긴 하죠.
아, 좋은 능선을 먹어야 되는데, 아.
여기 언덕에 두 마리. 아까 핑 찍은 해우소에 한 마리 있고 능선 위로 한 마리 더 지나간다.
확인.
한 스쿼드 있는 것 같아요. 돌산 위쪽에 한 스쿼드. 돌산 위쪽에도 한 스쿼드.
주황핑에도 있어요? 빠진 건가, 주황핑 애들이?
여기에서 방금 이렇게 지나갔고 지금 한 이쯤 있을 거예요.
오케이. 저희가 그나마 있을 만한 데가 여기밖에 없어요. 딴 데 갈 만한 데가 없어가지고 일단 여기 있죠.
아, 이거 원래 엄폐물이 추가가 됐는데
여기 성당 먹을래요?
이벤트 서버, 어, 예, 괜찮아요. 성당 가죠.
갑시다. 비어있는 것 같아요. 갑시다.
성당 자리 괜찮은데 근데 지금
제가 먼저 가서 체킹할 테니까 천천히 따라오세요. 어차피 미니버스 속도 안 나오니까.
네.
연하고.
돌산 위에, 중앙돌산에 두 팀인 것 같거든요, 아마? 성당 문 열려있다. 여기 엄폐가 너무 복잡하게 있어서 진짜 조심해야 돼요. 만약에 숨어 있으면은 무조건 삼 인칭 싸움 되거든요. 먼저 맞고 시작할 거예요.
일단 없는 것 같아요.
네. 숨길게요.
차만 잘 숨겨주시고. 네, 털려는 있는데 사람은 없네요. 이거 문 다 닫아 놓을게요.
네.
옥상 가서 씨앗 따야겠다.
소리 계속 엄청 멀리서.
대리님, 여기 옥상 가는 방법 있어요.
여기 아니에요? 저 있는데?
문 닫고 다니면 돼요?
어, 거기도, 거기도 좋. 나 이러다 죽는 거 아니야.
지금 여기에 있어요. 여기 노란핑. 저희 일단 자리 엄청 잘 잡았거든요. 저도 저도 모르게 자리 좋은데 잡았으니까 이거 살짝 이거 느낌 좋은데 이번 판?
진짜 좋은데, 저.
연막.
어, 거기도 옥상 가는 길이 있어요?
네, 여기 박스 밟고 올라올 수 있어요.
아, 박스. 아.
박스 밟고, 프로는 여기에서 하셔야 돼요.
아.
여기에서 지붕 세모 여기.
아, 거기 끝에 모서리.
네. 여기 순위방어도 개꿀이에요. 그리고 이게 야비자리가 있어서 여기 안에 지붕 사이로 파고들 수가 있거든요.
개꿀팁이네.
한번 들어와 보실래요? 여기 건물 안으로.
어,
가봐야겠다. 알아놔야겠다.
네. 이거 진짜 개꿀자리라.
숨는 데가 있어요, 거기?
네, 들어오시면 보일 거예요. 보여드리고 저도 다시 나갈게요. 네, 들어오기가 근데 처, 처음에는 조금 힘들 수도 있는데, 실패할 수도 있는데, 하다 보면 들어와줘요. 그냥 여기 순, 순위 방어하기 되게 좋은.
짜잔.
나이스.
올라왔다.
아.
여기 이렇게 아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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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맞.
근데,
아, 거기 저렇게 있구나. 어디서 쏜다.
어, 저 총 맞았어요.
쏜다.
아, 아프고.
좋은데? 반대산에 쏘는 것 같아. 엄청 멀리 쏴요. 총소리도 안 들리는 거 보니까.
돌산, 능선 보인다. 이백칠십오. 엄청 멀. 한 팔구백 될 거예요.
어, 보인다. 너무 멀다.
내가 옆에서 대신 맞아줄까?
잠깐만요. 뚝배기 벗고 쏴봐도 돼요?
어, 그래.
팔백이다. 영 점 팔백.
난 배율이 없다네.
안 보여, 탄 날아가는 게. 탄도 계산하고 싶은데.
밝아서.
아, 한 대!
뭘.
아, 이거 무무 맞추는 건데. 아, 칠백오십 정도? 이거 왜 안 맞지?
아, 대충 요 정도?
개꿀잼.
우리 총소리 내서, 아, 참. 아, 배율이 있었으면 너무 좋겠.
조금 더 위에.
아, 이게 맞출 수가 없는 게 움직이면 무조건 안 맞아서 거기까지 도달하는데 삼 초 걸리거든요, 지금.
어. 가야 되네, 우리. 이쪽 노란핑 보여요?
네.
노란핑 적 없다. 노란, 아, 노란핑 위에 있다, 위에.
아, 이거, 아, 여기 돌산 싹 다 먹혔거든요, 일단 중앙핑 쪽. 여기도 여기에서 뭐 돌고
여기는 안 먹혔어요, 여기, 여기. 노란핑.
어디? 노란핑? 가볼까요? 저희 일단 이동할까요?
잠시만요. 아, 이거 좋. 근데 노란핑을 가면 너무 위험하고.
저희 뒤쪽에 일단 사운드 들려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 이쪽 사운드 확실히 들려요. 여기 이쪽 주황핑.
밑에 차 지나가요.
네.
와, 정, 전화님 엄청 많이 죽인.
언덕 능선 이백 방향. 지금 저희 기준에서 이백 방향. 주황핑 핑 좀 찍어주세요, 형님.
찍었어요.
지금 제가 찍은 능선에 차 하나 터져 있거든요. 싸운다. 두 스쿼드.
아, 그러네.
되게 멀어요, 근데. 오토바이 하나 지나가.
어, 차 소리, 차 소리.
오토바이, 오토바이.
우리한테 오는데? 아까워. 나이스. 아, 전화님 죽였네.
저거 확킬 났어요. 확킬 났어요.
저희 그거 파밍하고 옮기죠, 자리.
근데 이거 잠깐만.
그 위에, 언덕 위에 한 명, 한 명.
차, 차 한 마리 또 오고 언덕 위에 사람이 있어. 언덕 위에 사람이 있어.
어, 언덕 위에 있어. 언덕 위에 두 명. 아, 진짜. 정말 아깝다, 나 이거.
원하님.
그리고 저 집에도 있다, 사람. 이백십 방향에. 집 뒤로 감.
뒤에서. 한 발. 뒤에서 온다. 대휘님 뒤에.
아, 그,
이거 저희 가야 되거든요. 형님.
아, 잘못 눌렀어.
대휘님 뒤에 와요. 오른쪽 뒤. 나 탄 많이 없다.
나 줄게.
잠깐만요. 미니버스 해줘 주세요.
아하.
몇 발 주세요?
나 지금 이백십 발.
대휘님 좀 안 돼요, 지금. 오케이.
저 탄 많아요. 저 탄 많아요. 저희, 저 있는 데로 오실래요?
백 발만 주실래요?
여기, 여기 자리 괜찮다. 나쁘지 않다.
갈게요. 뒤에 차 사운드 온다. 일단 백 발 떨구면 돼요.
여기 먹어. 떠왔어.
안 보여.
거기 먹었어?
형, 타봐요, 타봐요, 타봐요. 우리한테 온다, 이거.
같은 거 타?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네. 아, 다른 거 사라고 할 걸 그랬나? 일단은 깜짝이 와서.
오세요, 오세요. 그, 어차피 버스라서 오래 못 써.
네.
애들 삥 돌아갔다. 크게 돌아갔다.
오케이,
오탄 제가 드릴게요.
아, 저 오탄 많아요? 되게 많아요. 방금 받았어요.
자, 서클 페카도다. 이거 페카도 지금 박죠? 가야돼, 가야돼. 페카도 아무 때나 들어갑시다.
바로 갈게, 바로 갈게, 바로 갈게. 이동.
릴카, 릴카님 그냥 이거 제 뒤에 타세요. 제 뒤에가 더 안전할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버스보다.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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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이거 저는 거의 죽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안 되는데? 내가 버스 탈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먼저 질러드릴게요, 이거.
아,
뜨뜨님 아니면 숨어 계시면은 제가 픽업 해드릴게요.
아니야, 아니야.
어어, 앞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최대한 일단 이동할게요.
여기 있네, 사람.
도로로 그냥 살짝 막을게요. 뒤에 버기 온다. 이거 견제 가능?
릴카님 들어가요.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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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어, 맞다. 어.
잠시만 살려드릴게요. 대기, 대기, 대기. 천천히 제 쪽으로.
네.
견제 못 해드려요, 지금. 뜨뜨님. 저희도 지금.
오케이.
어, 수류탄.
네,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괜찮아, 괜찮아.
저 삼각 죽었다, 이거.
릴카님 올라오세요. 이거 저랑 같이 올라가요, 이거.
저 뚜껑 없어서 그냥 앞으로 제가 갈까요?
네. 파밍해요. 뚜껑이라도 주워봐요.
예?
뚜껑 있을 거예요, 아마. 일 렙이라도.
삼각 때문에 안. 아, 진짜 버스 개오바다. 언덕길에서 속력 아예 안 나와서 차를 끌 수가 없어, 지금.
거의 아예 못 빠져나오죠, 이제.
아마도?
여기 일뚝, 일뚝 있다, 일뚝. 이거 드세요, 여기, 여기.
어, 바로 옆집에 사람이.
잠시만요.
저 그냥 아낄게요, 이거.
어, 저기 보인다.
네, 제가, 제가 머리, 머리, 떼, 머리 깰게요.
벽 앞에도 보여.
잠시만요. 제 다른 데 쏠 때 머리 깰게요.
어, 저 옆에도 한 마리 있어요. 제가 지금 살려고 해요. 수류탄 있어요. 저 수류탄.
아, 예, 수류탄 깔게요.
네.
아, 안 들어갔다.
안 돼. 너무 아까운데. 아! 저기 옆집에도 한 명 있어. 옆집에 한 명.
잠시만요. 살려드릴게요. 누우시면 안 돼요, 이제.
네.
아, 보였다.
아, 이 뜨뜨님은 어쩔 수가 없다.
아, 내가 그냥 버스 타고 뒤로. 나.
아쉽다. 아,
수류탄 있어요, 혹시?
아니요, 저 연막탄밖에 못 주웠어요.
까비, 까비. 자, 나이스. 수류탄 방, 나오긴 하는데. 아, 수류탄이 없다고. 와, 진짜 아깝다. 앞에 세 바퀴? 세 명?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닌 것 같은데. 하나 더.
저는 연막탄 가루.
일단 릴카님 저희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내려가죠.
네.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아, 답이 없다, 이거 서클이. 여기로 가야 되는데.
천천히.
지금 버티기만 해도 수리방어 많이 될 것 같긴 한데.
예, 이거 릴카님이 버텨볼래요?
사운드, 사운드, 사운드. 건물에 붙었어요, 지금.
릴카님 이거 약 드릴게요. 이거 풀도핑하고 최대한 버티세요.
계단 조심. 사운드 들려요, 일 층.
네.
기다려요. 풀도핑 했어요? 어, 풀도핑하고
네. 네.
일카 형님 구상 몇 개?
영, 이, 한 개.
아, 오케이, 오케이. 구상 타이밍 제가 얘기해 드릴게요.
붕대 있어요, 붕대는?
붕대 세 개. 제가 붕대.
앞에 머리 한 마리. 한 마리 보여요, 저기.
아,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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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봤어, 봤어.
나이스. 그리고 할 수 있다.
나이스.
왼쪽 뒤에 한 마리.
아, 여기 있네.
안 돼.
괜찮아, 괜찮아. 일카 형님, 제가 그 구상 빠는 타이밍 알려줄게요. 구상 따는 파이, 타이밍 알려줄게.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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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총, 총 X로 넣으시고.
오케이, 오케이.
대기, 대기, 대기. 대기.
이제 먹으면 되나?
어, 지금 하나 먹어요.
갖고.
그리고 바로 붕대, 바로 붕대.
구상 하나밖에 없. 구상 하나밖에 없죠, 형님.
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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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대.
네.
붕대. Nice, nice, nice. 한 번 더.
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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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계속 먹어요, 붕대?
한 팀만?
아, 까비!
아.
십 등! 나이스!
오케이! Top ten nice! 아, 오케이.
삼 킬 했어요?
오케이.
뜨뜨님 삼 킬?
아니요, 이 킬이요.
아, 이 킬 나이스.
킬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킬에 일 킬, 삼 킬이면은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사십오 점. 사십오 점.
야, 너무 고마워요.
잘했다, 잘했다.
생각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십 등 안에는 들지 않을까?
We're riding down the boulevard. We're riding through the dark night, night. We're half a tank and empty heart. Pretending we're in love, but it's never enough. Not as the sirens fill the